신흥1구역 토지등 소유자 전체회의 결과 선포. 신흥1구역 토지등 소유자님 안녕하십니까? 위원장 유현수입니다. 토지등 소유자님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이번 토지등 소유자 전체회의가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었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금일 2021년 12월 20일 투표함을 개봉하여 결과를 집계하였습니다. 지금부터 투표에 참여하여 토지등 소유자님들의 성원 현황과 투표 결과를 보고드리고 선포하겠습니다. 신흥1구역 재개발사업 주민대표회의 전체 토지등 소유자 2209명 중 이번 전체회의에 투표로 참여하신 토지등 소유자님은 1503명입니다. 그래서 각 안건별로 752명 이상이 찬성하시면 안건은 가결됩니다. 이번 토지등 소유자 전체회의에 상정된 안건은 총 4개 안건입니다. 그럼 투표 결과 보고 드리고 선포하겠습니다. 제1호 안건 LH 사업시행 약정서안 승인의 건은 찬성 1469표, 반대 17표, 기권 및 무효 17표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제2호 안건 주민대표회의 운영비 예산안 승인의 건은 찬성 1437표, 반대 45표, 기권 및 무효 21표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제3호 안건 격리사원 채용의 건은 찬성 1367표, 반대 115표, 기권 및 무효 21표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제4호 안건 운영규정 변경의 건은 찬성 1456표, 반대 22표, 기권 및 무효 25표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이상으로 금번 토지등 소유자 전체회의에 상정된 모든 안건이 원안대로 가결되었습니다. 우리 주민대표회의를 믿고 지지해주신 토지등 소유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번 우리 주민대표회의는 사업이 더욱 신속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신흥1구역 토지등 소유자 전체회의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